야, 나 이거 하나 일단 안 죽.
안녕하세요, 권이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포켓몬고 그림자 프리저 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같이 할 건데요.
자, 폰 3개인데 지금 4명이서 한번 잡을 수 있으려나가요?
못 잡는다. 잡을 수 있다 함수로 가겠습니다.
한번 해보도록 하죠.
구리 줬다.
뭔데?
데스라서 구리던데 파겠습니다.
하지마, 그 형.
하나 더 안 올걸? 네, 말씀드린 거 레이더가 시작했군요.
자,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도 사랑레이더 1이군요.
자, 잡아보도록 하죠. 들어와.
3명이 만나는데요. 3명이 상당히 더 어려운데요.
이 잡으면 야, 한 명 더 넣어야 돼. 한. 그러면 얼음 타입으로 쓰면 안 되고 비행 타입도 안 되니까 그러면 불 이렇게 써보도록 하죠. 아, 4명인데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이거? 한번 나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와, 잡을 수 있구만 이거. 자, 한번 나중에 얘 시작하면 해보도록 하죠. 6명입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3, 22. 자, 생각보다 네 팀이 생각보다 제 네 팀이 좀 많은데요, 먼저.
네 명짜리 같은데요.
준비하여 한 명 준비하려 되면 됐습니다, 이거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4, 3, 2, 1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녹는다, 진짜 이거. 얘 눈 모양인데요, 이거. 혹시 저기 이거 눈 모양이에요, 이거. 내가 잡을 수 있나, 이거? 나 그 피해가지고 한번 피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녹고기 나이난 화염방사입니다. 우와, 이거 눈부가 아프냐, 근데, 눈부야. 잘 잡고 있는데, 계속. 눈부야, 야, 폭주한다, 폭주한다, 폭주한다. 막아, 막아. 진정, 진정, 진정. 아, 이거 폭주하면 이게 위험한데요, 이거. 야. 아, 눈부야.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 10살 돼지입니다, 10살 돼지. 아, 눈부가 아파. 이게 노란빛 때렸는데요, 이제 벌써. 그림자 프리저 대 그림자 프리저다. 그림자 프리저 대 그림자 프리저입니다. 피해주시고요, 다 피해, 다 피해. 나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정하고요. 진정. 조금 이제 빨간 핀입니다, 이제. 얘 좀만 더 오버히트 쓰겠습니다, 이제. 아, 또 눈부가 쓰시, 뭐야, 이것도. 야, 피해, 피해, 계속, 계속, 계속 피해, 이거. 야, 이거, 아, 나, 피해, 피해. 아, 저 피해, 피해. 잡았다! 가마서 쓰고 있다. CP 가이세요! 네. 잠시만요. 황금나자 9개에다가 우산 3개, 5개, 잠깐만.
잠깐만, 몰라. 일단 이거
잠깐만.
이거 해봐.
1700에다가, 잠깐만.
야, 너 커스텀 해봐. 다 켜지.
내게 1600인데?
그건 아니야. 간다. 이거 해봐, 이거.
잠깐만, 잠깐만.
얌전히 있다가, 헐! 이놈이 나 맞아 뜨자는 거니, 지금? 우와, 이게 안 맞아? GS! 한 마리 잡으면 운 터지죠, 완전? 잠깐만. 잡히면 죽이고 있네. 잡히면 잡히세요! 1! 야! 고 8개! 우와, 이게 S 안 맞아? 야, 가만히 있게 쏘고 있다. 1, 2, 2! 나 아까 나나미 먹은 게 잡히면 아깝다, 아깝다, 아깝다. 얌전히 있으세요. 먹지만 저 열받을 겁니다, 이제. 1, 2, 2요! 야, 니가 잡아.
너 도망갔다. 너 또 도망갔다. 어떻게 나한테는? 얘 왜 이렇게 안 잡히냐?
얘가 잡힐 생각이 없나봐요, 이거. 잠깐만. 1, 2. 야, 니가 잡아, 니가 잡아.
그치, 건데. 오, 너희 형가 잡았고, 나 너희 형한테 사갖고 일단.
야, 개체 본다, 이거. 형 거.
어? 아이씨. 이거 봤어. 막볼인데?
야.
에이, 잘 가라. 놓친다. 안녕. 어. 괜찮아. 너희 형가 잡아도 되지 말이 아니야.
여러분, 죄송합니다. 놓쳤네요. 나중에 또 잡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야, 뭔데?